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오디세이를 준비해봤어요. 여기는 수방국인데 과연 마리오가 여기서도 비밀을 잘 풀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공중정원으로 가는 길이래요. 앞쪽에 거대한 뻐끔플라워도 보이고 있고 이상한 보라색 액체도 보이고 있는데 일단 마리오 우리 옷을 갈아입자. 지난번에 호수왕국을 갔다 왔기 때문에 지금 수영복을 입고 있거든요. 다시 마리오가 수방국에서 멋지게 조사를 하기 위해서 갈아입었고, 여긴 어디지? 근데 친구들, 숲이 굉장히 큰, 곳, 큰 곳인가 봐요. 어, 이 나무로 혹시 올라갈 수도 있나? 나무는 올라가지는 않고 이 깡통 로봇들은 뭐지? 몬스터가 꽃을 꺾어갔다고 하네요, 친구들. 어, 이거는 물을 주는 기계인가 봐요, 친구들. 이상한 게 날아왔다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아, 여기는 상점인 것 같은데, 우와, 박스들은 뭐지? 여긴 또 뭐지? 여기저기 군데군데, 어, 여긴 이, 여기 수방국의 전용 코인인가 봐요, 친구들. 먼저 여기서 많이 모아야 될 테니까 모아보고. 여기저기, 어, 그리고 커다란 이 바위. 이거는 친구들 왕국마다 항상 숨어있는 것 같은데 특이한 돌. 이거는 모든 걸 다 깨면, 클리어하면 아마 비밀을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쿠팡국까지 클리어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열어볼 수가 없고, 어, 돌 반짝거린다. 뭔가 반짝거린 것 같은데 혹시 여기 비밀이 숨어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이런 곳에 왠지 토끼가 있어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고 파워문을 가지고 있는 토끼가 있을 것 같기도 한데 한번 조금만 둘러보자, 마리오. 여기저기 굉장히, 어, 이건 뭐지? 보물의 힌트를 촬영하는 거래요, 친구들. 와, 되게 특이한 거네요. 보물의 힌트 나중에 쓸 일이 있으면 한번 찾아볼게요. 와, 여기 또 전용 코인도 또 있네. 그렇다면 여기도 열심히 모아서, 그리고 여기, 어, 바위들도 굉장히 많이 있고 이 주변에는 특별하게 뭐가 있는 건 아니네요, 친구들. 어, 근데 왠지 여기 돌이 있는 걸 보니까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올라가면, 어, 올라가졌다. 우와, 여긴 또 뭐지? 이 커다란 숲을 감싸고 있는 호수. 바로 앞쪽에는 친구들 설산같이 보이는데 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 호수왕국, 아니 여기 수방국의 옆부분인 것 같고 특별한 게 숨어있는 게 없는 것 같으니까 그렇다면 다시 앞으로 가보자고. 어? 이건 또 뭐지? 여기 이런 것도 숨어있다니? 여기에 딱 서면 여행자가 그 곁에 있는 모자여, 나의 질문에 답하라. 가끔 가다가 스핀 퀴즈가 나타나는데 몬스터가 이 땅에서 빼앗은 것은, 아하, 여기 수바, 수방국에서 아까 꽃을 빼앗았다 했었거든요. 꽃을 빼앗았어요. 올바른 제시한 답을 통과한 자요. 아니, 답을 얘기한 자요. 우와, 안쪽으로 들어가도 괜찮다고 하는데요, 친구들? 여긴 비밀의 문인가 봐요. 이건 뭐지?
여행 팁! 아, 백 덤블링을 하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웅크려서 B상대 백 텀블링을 하라고 하는데 여기 여기 이렇게 점프해서 들어가지지가 않을 때 이렇게 웅크린 다음 점프하면 이렇게 뒤에 있는 것까지 먹을 수 있다고 여행 팁을 알려줬네요, 친구들. 그나저나 지금 우와, 여긴 또 어디지? 앞쪽에 으악, 여기 이건 보라색은 닿으면 안 되니까 이거 닿지 않도록 해주고, 독은 나에게 맡겨. 무슨 말이지? 이게 독인가 봐요, 친구들. 아하, 저 앞쪽에 바로 깃발이 보이고 있고, 그나저나 지금 지름길로 온 것 같기도 한데? 먼저 어, 저 앞쪽에 저 깡통은 뭐지? 저 앞쪽으로, 으악, 깜짝이야. 떨어지는 곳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 친구들. 괜히 겁먹었잖아. 여기저기 지금 숨어있는 곳이 많은 것 같은. 여기는 어, 이건 뭐지? 이걸 캡처해서 방금 키가 커졌었는데 이렇게 우와, 아하, 이렇게 커다란 돌을 없애서 위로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그럼 이렇게 나도 이렇게 점프. 어, 그리고 친구들 여기 앞쪽에 여기 맨홀처럼 보이는 여기에다가는 아마 뭔가를 심으면 되는 것 같은데, 어, 이거는 왠지 무너질 것 같은데, 아하, 저 위쪽 이렇게 가서 위로 올라간 다음 점프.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열심히 두드리면 우와, 파워문 첫 번째 파워문을 획-, 획득을 했어요, 친구들. 모서리를 돌아서 열매 속에 있던 파워문을 획득. 어, 여긴 오디세이호가 보이는 곳, 아까 옆쪽에서 봤던 곳이었네요, 친구들. 그렇다면 다시 아래로 무너지기 전에 얼른 지나가자고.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다가 저 앞쪽으로도 한번 가보고 싶은데 여기 앵무새도 있네요, 친구들. 앵무새야, 으악, 땡 무서워. 다른 앵무새는 아닌 것 같고. 잠깐, 혹시 앵무새한테 얘기를 걸 수가 없나? 따로 말을 걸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으악, 알았어, 알았어. 일단 다시 캡처를 하고 여기선 특별하게 뭐가 있는지 한번 둘러보자고. 저 앞쪽에도 전용 코인이 있고 여기저기 전용 코인이 많이 있네요, 친구들. 어, 여기도 무너지겠다. 이렇게 가다가 점프! 다시 한번 안전하게 이쪽으로 왔고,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생기니까 기다렸다가 이렇게 가다가 점프! 으악, 아슬아슬. 다행히 전용 코인을 잘 먹었고, 어, 물로 들어가도 없어지지가 않네요, 친구들. 여기도 있는 전용 코인을 먹고, 어, 여긴 또 뭐지? 왠지 비밀의 장소 같기도 한데, 우와, 깜짝이야. 이런 이런 여기 다 왔더니 이렇게 에너지가 닳다니. 먼저 이쪽으로, 아하, 옆쪽에서 오는 길이었네요, 친구들. 대단한 건 아니었고 이렇게 옆쪽으로 들어오는 길. 그리고 먼저 깃발을 획득한 다음 아, 맞다. 여기 가면 안 되는 거였지? 그나저나 여기서 일단 캡처한 걸 벗어야겠다. 아니 잠깐만, 이제는 이게 아닌 것 같고. 우와, 자꾸 가까이 있으니까 캡처가 되네요 친구들. 앞쪽에 있는 뻐꾸기, 우와, 모자를 먹었어요 친구들. 안돼 안돼, 내 모자 내놓으라고. 뻐끔플라워가 모자를 먹어버리네요. 잠깐, 어, 또 먹었다. 이럴 땐 콩! 모자를 가져가면 어떡하는 거야. 이렇게. 어, 근데 친구들 보이나요? 지금 여기 위쪽에 검정색 그림자가 보이는데 위에도 뭔가가 있나 봐요. 먼저 에너지를 획득을 하고, 어, 그러면 아까 그거 어디 갔지? 저 위로 일단 올라가 봐야겠다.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아까 그 친구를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친구들. 키가 쭉쭉 커지는 아까 열매 같은 친구를 다시 데리고 와서, 그렇다면 나 너에게 도움을 좀 요청을 해야 될 것 같아. 한 번만 더 도와줘봐. 이렇게 캡처를 하고 다시 한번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간 다음 여기저기 또 볼 것이 없는 거겠죠? 이렇게 가서 이렇게 점프! 그리고 다시 여기서도 점프를 해서, 우와! 너무 많이 가면 안 된다고. 아하, 여기서 그림자에서 쭉 올렸더니 우와, 코인이 굉장히 많이 있었네요 친구들. 으악! 아래 열쇠가 있는지 몰랐네. 다시 한번 이쪽으로 이동을 하고 여기도 이동. 여기저기 굉장히 미로 같은 곳인데 잠깐만 이쪽을 먼저 가서 여기서 이렇게 에너지를 확인을 하고, 여긴 또 다른 게 없는 거겠죠? 그럼 다시 이쪽으로 지나간 다음, 으악, 또 떴다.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서 점프. 다시 여기서도 이렇게 점프. 여기저기 왠지 뭔가가 많이 숨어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직까지는 특별한 비밀 장소가 있진 않는 것 같네요 친구들. 이렇게 여기저기, 우와, 이 친구들 굉장히 많네요 친구들. 중간에 만약에 잃어버려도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잠깐만, 우와, 여기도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다니. 먼저 여기서 으악, 부딪히면 안 된다고 이렇게 없애주고 다시 한번. 우와, 근데 이렇게 친구들이 많이 왔지? 잠깐만, 나 코인 좀 먼저 먹고 갈 거야. 이렇게 올라가서, 어, 비밀의 문이다. 이렇게 머리로, 아하, 이렇게 올라간 다음, 어, 근데 왠지 저 위로 올라가면 뭐가 또 있을 것 같은데 다른 건 없네요 친구들. 아하, 이렇게 장소를 막고 있던 돌을 모두 없애주고 다시 이쪽으로 내려가서 앞에 있는 코인도 먹고, 으악, 부딪혔다. 또 부딪혀갖고 이렇게 에너지를 다 닳게 만들다니. 이렇게 또 한번 올려주고 이렇게 점프. 다시 한번 올려주고 이렇게.
화살표 방향대로 친절하게 안내해주는 화살표를 따라서 가면 될 것 같은데, 어, 전용 코인이다. 이렇게 전용 코인도 획득을 하고 다시 한번 옆으로 이동, 다시 아래로 쭉 떨어지면 이제 다시 반대쪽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인가 봐요, 친구들. 여긴 산 중턱 굉장히 많이 올라왔네요, 친구들. 우와, 산 정상은 어디 있는 거지? 아직 끝이 보이지 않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아까 저 아래 산 아래에서 올라왔었고, 그리고 지금 여긴 산 중턱이라고 하니까 마리오 이제 반쯤 왔으니까 조금 더 힘내자고. 여기도 뻐끔 플라워가 있으니까 잘 보고 이쪽으로. 거대한 뻐끔 플라워다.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점프를 해서, 와, 됐다. 우와, 거대한 뻐끔 플라워도 물리쳤어요, 친구들. 그리고 파워문 하나를 또 획득을 했는데요. 우와, 공중정원으로 가는 길에서 파워문 하나를 또 획득을 한 마리오. 파워문을 획득을 했더니 앞쪽에 수상한 유리 같은 게 깨졌고, 이제 공중정원의 꽃 도둑을 만날 차례인가 봐요, 친구들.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요. 앞쪽에 보이는 P 버튼을 누르면 될 것 같은데, 그럼 마리오 할 수 있지? 잠깐 혹시 여기 빠뜨린 게 혹시 없나 확인을 해보고, 뭐가 없나? 이 위쪽에는 특별하게 없는 것 같으니까 좋아, 이제 가보는 거야, 마리오. 앞쪽에 보이는 P 버튼을 용감하게 눌렀더니 어, 꽃길이다. 우와, 앞쪽에 꽃길이 있었는데 보여지지 않았던 건가 봐요, 친구들. 이렇게 예쁜 꽃길을 걸어온 마리오. 어, 앞쪽으로 가면 저 위에도 뭔가가 숨어 있을 테니까 이쪽으로 P 버튼을 눌러 가기 전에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여기, 어, 여기 왠지 구경해보고 싶은데 아까 저 앞쪽에서 올라왔었네요, 친구들. 그리고 여긴 또 뭐지? 어, 여기가 브리드를 만나는 곳인 것 같은데요. 일단 이쪽으로 다시 가서 바닥이 무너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가야겠다. 이렇게, 으악, 무너지기 전에 마리오 침착하게 이렇게 잘 가서, 안 돼, 안 돼, 무너지면 안 된다고. 으악, 떨어진다. 안 돼, 안 돼. 이런. <laughs> 마리오가 결국 떨어졌어요, 친구들. 으악, 어디까지 떨어지는 거지? 다시 마리오가 올라오는데 이런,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하다니. 저 위쪽에 움직이는 곳이 있으니까 타이밍을 잘 맞춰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친구들. 이번에 떨어지지 말고 잘 가보자고. 이렇게 점프를 해서 진짜 가게 됐다. 후, 성공. 어, 이쪽은 뭐지? 아하, 여기 전용 코인도 있었어요, 친구들. 마리오가 또 이런 거는 참을 수가 없지. 잘 점프를 해서, 으악, 떨어진다. 안 돼, 안 돼. 으악, 이런, 이런. 또 마리오가 떨어지다니, 안 돼. 전용 코인을 먹으려고 하다가 또 떨어졌어요, 친구들. 아참, 여기서 모자 던지면 되는 거였는데 마리오 괜히 힘들게 떨어졌잖아. 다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점프, 다시 점프, 점프한 다음에 왠지 요 안쪽에 파워문이 있을 것 같은데요, 친구들. 열심히 두드렸더니 우와, 정말 파워문이 숨어 있었네요. 철탑 위에 마른 열매 속에 있는 파워문도 획득. 그리고 여기도 친구들 P버튼이 있어요. 저 아래도 있었는데 이건 뭐지? 어, P버튼을 다시 따라가면 아하, 아래로 바로 내려가는 길. 우와, 갑자기 길이 없어진다. 길이 없어지기 전에 마리오 얼른 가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다시 앞쪽에 P버튼을 눌러서 이제 앞쪽에 뭐가 나오는지. 뭐 그런데 여기 굉장히 높은데 여기서 떨어지면 엄청 무서울 것 같은데요, 친구들. 예쁜 꽃길을 따라서 어, 아까 봤던 그 곳이네요, 친구들. 이곳으로 올라가면 철탑 위로 가겠죠? 여기는 공중정원 탑의 내부래요, 친구들. 여기도 P버튼을 누르면 될 것 같고, 그 전에 여기 화살표가 있는 걸 보니까 아, 다 저 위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예전에 여기 왔었던 적이 있는데 여기도 뭔가 비밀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 아, 여긴 아무것도 없군. 그렇다면 아까 P버튼을 눌러서 다시 한번 P버튼을 꾹 누르면 이렇게 예쁜 꽃길이 생기고, 우와, 깜짝이야. 여기 다시 또 필요할 것 같으니까 이렇게 P버튼을, 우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잠깐 캡처를 먼저 해주고, 여기는 근데 뭘까? 아, 여기서 나오는 건가 봐요, 친구들. 이 친구들이 중간중간 다시 나오는 곳이 저곳인 것 같고, 먼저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돌 있다. 이 돌을 없애면 또 위에 뭔가가 있겠죠. 아하, 에너지가 있었군. 세 칸을 더 추가해서 모두 아홉 칸이 되었어요, 친구들. 고리들을 만나기 전이라 이렇게 에너지를 더 보충해주는 것 같으니까 꼭 먹고, 이렇게 다시 한번 또 P버튼, 이번엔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 어, 여기 뭐 있다. 여기도, 어, 여기도 왠지 파워문이 있을 것 같은데 역시나 파워문 안에 또 있었네요. 여기 열매 속 안에도 파워문이 있어서 또 획득을 했고, 그나저나 아하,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 꽃길이 나오니까 침착하게, 어, 저기 전용 코인도 있네. 전용 코인도 먹고 싶은데 일단 올라가 보자고 마리오. 여긴 지금 뱅글뱅글 도는 곳인가 봐요, 친구들. 어, 그럼 전 전용 코인 먹어야겠다. 이렇게 아래쪽으로, 으악, 이런 이런. 그렇다면 여기 다시 이런 이런 이렇게 길이 빠지다니. 다시 이쪽에서 올라간 다음 전용 코인이 많이 있어야지만 나중에 으악 멋진 옷을 살 수가 있거든요. 좀 기다렸다가 점프! 다시 한번 점프. 여기도 길이 없어지면 떨어져 버리니까 어떻게 가야 되지? 이쪽으로 먼저 가서 이렇게 올라간 다음 아까 전용 코인이 어디 있었더라? 아, 여기 있다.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서 으악! 어, 그냥, 아하, 여기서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였네요, 친구들. 기다렸다가 여기서 이렇게 점프를 으악 못했다. 아하, 그렇다면 여기 좀 더 앞에서 기다렸다가 이렇게 으악! 이걸 못하다니. 잠깐만. 이렇게 점프를 하고 그림자에 맞춰서 이렇게 으악! 하나만 더. 백 개를 모을 수 있는데 지금 스물여덟 개를 모았나봐요, 친구들. 됐다, 됐다. 휴, 이제 다 모았으니 올라가자고. 이렇게 다시 올라가서 여기 이제 좀 더 빨리빨리 올라가 보는 거야. 여기도 아까 획득을 했던 곳이니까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이렇게 뱅글뱅글 도는 것 같지? 아하, 여기였구나, 친구들. 이렇게 올라간 다음 이렇게 점프. 어, 여기도 뭔가 있는 것 같은데요, 친구들. 그림자가 있는 걸 보니까 우와, 여기도 파워문이 또 숨어 있었어요, 친구들. 다리를 쭉 늘리면 파워문 하나를 더 획득할 수 있고, 이제 드디어 이 앞을 통과하면 부리들을 만날 수가 있는 거겠죠? 으악, 눈부시다. 드디어 친구들 부리들을 만날 시간이 다가왔어요. 여기 앞쪽에 다시 여긴 공중정원의 탑이라고 하는데 마리오가 용감하게 부리들을 만나러 짠! 과연 이번엔 어떤 부리들과 상대를 하게 될지. 나와 나와, 얼른 나오라고. 부케를 접수했다고 하는데 나머지 꽃들도 갖고 가겠다고. 어? 파란색 토끼가 나왔다. 과연 이 부리들 어떻게 물리쳐야 될지. 앞쪽에 무시무시한, 아하, 아까부터 계속 봤던 보라색 무서운 액괴를 이렇게 던졌고 여기서 쿵! 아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친구들. 앞쪽에 뿌렸던 액괴들을 먼저 없애고 엉덩방아를 하면 되니까. 우와, 무섭다. 이쪽으로 다시 내려가지도 못하고 이런 이런 에너지를 이렇게 먼저 획득을 하고 앞쪽에 액괴에다면 안 되니까 아, 이렇게 잠깐 조심히. 후, 먼저 모자를 벗긴 다음에 으악, 마리오 어디 있는 거야? 먼저 점프. 용감하게 다시 두 번째 공격까지 성공한 마리오. 또 한번 액괴로 공격을 할 테니까 일단 이 액괴들 다 없애야지만 왔다 갔다 움직이는데 문제가 없으니까 으악! 다시 한번 이제 한 번만 더 공격하면 되거든요. 액괴를 공격하기 전에 이렇게 으악! 괜찮아 마리오, 일어나서 지금이야. 모자가 벗겨진 틈을 타서 짠! 우와, 세 번째 공격까지 성공했어요, 친구들. 쓰러진 부리들이 결국 사라지고 다음은 세 개가 묶여있는 그랜드문이 나타났어요, 친구들. 마리오가 용감하게 그랜드문을 획득하는데 성공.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숲왕국을 플레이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